어, 이제 세터가 이제 반대였어요. 보통 이제 리시브는 구십 퍼센트가 언더토스인데 요 토스는 보통 구십 퍼센트가 이제 오버토스입니다. 근데 리시브가 이상하게 됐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언더토스로 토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중요한 건 세터가 이제 어떻게 서 있느냐인데, 서브가 이렇게 넘어올 때 앞을 보고 이렇게 서 있지도 않고요, 뒤를 보고 서 있지도 않고 약간 이렇게 이쪽을 다 보고 우리 팀을 다 봐야 돼요. 서브, 그리고 고개 돌리면 서브가 어떻게 날아오는지도 볼 수 있게. 그래서 보통 이 중앙에서 약간 한 발 오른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 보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은 왼쪽 공격수한테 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네, 잡아서, 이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삼각형으로 잡았죠. 날라오는 위치가 있고 방향이 있고 보내고 싶은 방향이 있는데 날라오는 데를 바라보면 안 돼요. 이제 내가 보낼 때를 바라봐서 몸을 미리 틀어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초보일 때는 잡았다가 쭉 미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라봐서 잡았다가 그대로 뒷다리로 뒷다, 뒤를 밀면서 앞으로 한 발 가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던져주고 리시브하면 선생님이 한번 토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사이드 라인에 떨어지게 토스하라고 이제 연습을 시키는데, 요거 이제 혼자 연습할 때 땅에다 튀겨놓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튀겨놓고, 네, 잡아놓고 쭉 밀고, 뒷다리가 딱 밀면서 잡아놓고 쭉 미시면 됩니다. 잡아놓고 쭉. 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세터를 보다 보면 공이 이쁘게 와서 이마로 떨어지는 경우가 선수도 많이 없고 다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 이마보다 낮게 왔다 그럴 때는 이제 무릎 꿇어서 할 수 있으면 해도 되는데, 그럴 시간적 여유나 공의 높이가 안 된다 하면은 언더토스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더토스로 한번 토스 한번 해볼게요. 똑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무릎을 꿇고 보통 이렇게 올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통 이럴 때는 리시브가 잘못되면 토스가 마음대로 못 보내서 속공이나 이런 걸 못해요. 그냥 이렇게 언더토스를 할 때는 오픈 공격이라고 하는데 오픈 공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진짜 간혹 어떤 유튜브 영상 보면 언더토스로 막 속공을 때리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되게 이제 흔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가운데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네트가 있는데 처음에는 왼쪽 공격수한테 띄워주는 게 일반적인데 그 이후에는 가운데 그리고 뒤로 해서 백토스까지 연습하는, 처음에는 왼쪽 오픈 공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쭉 밀어주시면 여기 이제 오픈 공격할 때는 이 정도 높이 가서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높은데 이제 왼쪽으로 하는데 이제 리시브가 너무 좋다 그럴 때는 이제 C킥이라고 해서 조금 낮게 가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공격수가 선생님 손을 떠나자마자 하나 둘 해서 점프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오면 이게 이제 보통 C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띄우는 경우가 있어요. 가운데는 보통 이제 속공이 많고 혹은 중앙 후위 공격이 많은데 지금은 어, 속공까지는 토스 연습이 어렵고 지금은 중앙 후위 공격이라고 생각해서 오픈보다는 조금 낮게 가운데 띄워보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더 가면은 백토스까지 하는데 백토스는 이마리에서 잡아서 배를 이렇게 까줘야 돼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모아주시면 되는데 한번 이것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연습 많이 필요한데 이것도 지금은 밀었을 때 이 사이드라인 정도 떨어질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잡, 잡는데 이때는 원래는 어, 앞으로 보낼 때는 이렇게 약간 공이 이마보다 약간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뒤로 보낼 때는 완전 이마를 까서 뒤쪽에 있어요. 공이 이렇게. 그래야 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잡아서 그대로 빠져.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드라인 근처에 떨어질 수 있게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시브가 잘 됐을 때 이 세터가 왼쪽으로 보낼 건지 가운데로 보낼 건지 뒤로 보낼 건지 어, 요거를 이제 판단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